고2 마지막 질문입니다. 41번, 42번. 우리 확증 편향 요 소재 많이 들어봤죠? 한 가지에 편향되는 걸 우리 확증 편향이라고 하는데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편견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어떠한 편견이야? 주격 관계 대명사가 앞에 있는 bias 꾸며주죠. 우리의 편견을 뒷받침하는 편견을 가진대. 이게 무슨 말이죠? 이번 문장에서 나와 있어. 우리가 만약에 하나의 옵션에 뭐 하면 편향된다면 partial 자체가 편향된이라는 형용사 뜻이야. 얘를 biased로 바꿔도 상관이 없어요. prejudiced 같은 말이죠. 아마도 왜냐하면 because it's more memorable. 왜 한 가지에 편향이 되냐면 그게 좀 더 기억이 잘 남거나 아니면은 framed, 그렇지, 뭔가 to minimize loss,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짜맞춰 있거나 형용사 1번, 형용사 2번. or seemingly consistent with, 아니면 일치하거나 promising 패턴과 유망한 패턴과 일치하거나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그렇죠? We tend to search for information. 우리는 그 정보를 막 찾는 경향이 있어요. 어떠한 정보야? 주격 관계 대명사가 앞에 있는 information 꾸며주죠. Justify. 그렇지. 뭔가 정당화하는 정보야. 정당화하는 그러한 정보를 찾는 경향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응? 이게 무슨 말이지? 하면서 좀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서 좀 풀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우리가 하나의 옵션에 편향이 됐다면 내가 핸드폰을 사는데 애플로 사기로 이제 결정을 했어. 아이폰을 사기로 결정을 했어. 이유가 뭐냐면 it's more memorable. 더 기억에 남거든. 나만 빼고 내 친구들 다 아이폰을 갖고 있었어. 그러니까 아이폰이라는 거 내 기억에 생생하게 있어. 그 다음에 두 번째 framed to minimize loss에서 어떻게 우리는 프레임이 딱 짜맞춰져 있냐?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거 1년 후에 팔아도 그 뭐랄까 중고값이 방어가 될 것 같거든. 손실을 좀 최소화할 것 같거든. 그리고 세 번째 seemingly consistent with a promising pattern 하면이 그치, 뭔가 유망한 패턴과 일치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 이거는 뭐야? 그지? 다 사는 거야. 주변 사람들 다 사. 뭔가 애플 주식도 계속 오르고 있어. 이거는 미래에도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고장도 안 난대. 그죠? 이러한 생각 때문에 내가 애플을 사기로 결정을 했어. 이걸 우리는 partial to one option이라고 표현한 거야. 하나의 옵션에 편향이 된다면 이제는 이제 딱 샀어. 사기로 결정을 해서 이제 내가 딱 사왔어. 집에 가지고 왔어. 근데 갑자기 누가 삼성폰이 좋대. 그러면서 왜 애플 샀냐고 막 나한테 뭐라 해. 그러면 그때 우리는 어떻게? 아, 이거 산 거 후회할까? 아니야, 후회 안 한다는 거야. 우리가 정보를 찾는 경향이 있대. 어떠한 정보야? 나는 잘 샀어. That option. 그 선택한 사항을, 선택사항을 선택한 것을 뭐 하는 거야? 정당화하는 거죠, 이제. 정당화하는 정보들을 또 한 번 찾을 거야. 인터넷에서 애플을 잘 샀다, 애플을 추종하는 사람들의 동영상만 엄청나게 찾아볼 거라는 거죠. 그러면서 on the one hand, on the other hand 나와 있어. 한편 it's sensible 해서 가주어 진주어 나와 있죠. to부정사하는 거 합리적이야. To make a choice, 선택하는 거 합리적이야. 어떠한 선택이냐? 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어떠한 선택이냐? We can defend. 우리가 방어할 수 있는 그러한 choice야. 그죠? 방어할 수 있는 선택을 하는 게 현명해. 뭐를 가지고? 데이터를 가지고. 그리고 어떤 list of reason, 어떤 이유들의 목록으로 방어할 수 있는 선택을 하는 거 현명해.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왜 너 아이폰 샀어? 라고 막 뭐라 하면 다양한 데이터와 다양한 이유들을 대면서 나 이거 잘 산 거야. 내 선택을 뭐 하는 거야? 옹호하는 거죠. 그치? 그게 현명하죠. 데이터를 가지고 뭔가 설득시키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하잖아. 근데 한편, 또 다른 한편으로 반면에 우리가 뭐 하지 않으면 we are not careful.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우리는 뭐 하게 됩니까? Be likely to 부정사 나왔으니까 우리 뭐뭐 하게 되죠? Conduct an imbalanced analysis. Imbalanced 마찬가지야. 뭐 무슨 뜻? Biased 편향된, 한쪽으로 치우쳐진 이라는 뜻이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불균형한, 한쪽으로 치우쳐진 그러한 분석만 수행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하게 되니? 분사구문 나오면서 falling prey to 해서 희생양이 됩니다. 에러, 오류 덩어리라고 하자. 오류 덩어리의 희생양이 돼. 근데 이 에러는 뭐라고 알려진 에러냐라고 하면은 collectively known biases, known as confirmation biases 이제 나온다. 확증 편향이라고.
알려진 이 오류 덩어리의 희생양이 될 가능성도 있다는 거야. 불균형한 분석만 수행해. 내가 내 선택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애플의 아이폰을 찬양하는 그 기사들만 보거나 그 동영상들만 보면 나는 확증 편향에 뭐가 된다? 희생양이 될 수가 있다는 거야. 이 확증 편향이라는 거 잘 나오잖아. 어떠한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생각이나 믿음을 뒷받침하는 그런 정보만 찾아보는 거야. 반대하는 정보는 무시하거나 왜곡하는 심리적 경향. 이걸 우리는 확증 편향이라는 거죠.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정보만 찾고 그 반대되는 정보는 그냥 무시하고 넘겨버린다는 거죠. 예시 한번 가보자. 거의 모든 회사가요, 포함하고 있습니다. 포함하고 있어요. 전형적인 자기소개, Tell me about yourself, job interview 이거를 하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채용을 할 때 자기소개 취업 면접을 실시한다라는 거죠. As part of hiring process. 그렇죠? 뭔가 채용 과정의 일부로 이런 거 자기소개 면접하고요. 그리고 많은 많은 기업들이요. rely on, 의존합니다. 이러한 인터뷰를 alone, 이러한 인터뷰에만 의존한다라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그치, applicant를 evaluate, 평가하기 위해서 자기소개 취업 면접에만 의존을 한대. 그러나 it turns out that, that 이하가 밝혀졌습니다. 가주어 진주어 문장이고요. 뭐가 밝혀졌냐? 전통적인 인터뷰들이요. Are actually one of the least useful tools에서 여기서 중요한 건 least야. 그러면이 가장 좋다 아니야. 가장 유용하지 않은 그러한 도구 중 하나라는 거죠. One of 복수명사 나와 있고요. 유용하지 않아. 뭐 하는 데 있어서? For predicting 하면은 예측하는 거죠. 그 employee들이 future success, 미래에 성공을 할 수 있냐 없냐. 사실 미래의 성공보다 그 사람이 우리 회사에 와서 우리 회사에 기여를 할 수 있냐, 할 수 없냐. 이거를 측정할 때 이러한 Tell me about yourself job interview는 가장 유용하지 않은 도구 중에 하나라는 거야. Interviewers 누구예요? 그치, 면접관들이죠. 면접관들이 잠재의식 속에서 make up their mind 하면이 자신의 어떤 그 머릿속을 형성한다라는 거죠. 자신의 어떤 그걸 형성해. 뭐를 형성하냐? Interviewee들 하면은 지원자들 얘기하는 거죠. 지원자들의 어떤 그 마인드를 결정을 해버린다라는 거야. 형성을 해버린다는 거죠. Based on 뭐를 바탕으로요? The first few moments of interaction. 뭔가 상호작용할 때 처음에 한 몇 분 정도를 바탕으로. 그쵸? 그리고 동사 1번, 동사 2번이야. Spend, 사용한대. The rest of the interview에서 나머지 면접 시간을 사용합니다. 지금 spend 보면은 spend 시간 ing 형태 나와 있죠. 그렇죠? Ing 두 개 나와 있어요. 그래서 spend 시간 ing. Cherry picking에서 나온다. Cherry picking 하면은 선별적으로 선택하다라는 뜻이야. 뭐를 택하냐? 증거를 선별적으로 택해서 phrasing한대, 표현을 한대. 그들의 질문을 표현을 한대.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 나와 있죠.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입니다. To confirm that initial impression. 바로 그 첫인상을 뭐 하기 위해서야? Confirm, 확인하기 위해서. 그 첫인상을 확인하기 위해 증거를 고르고 고르고 그리고 그 질문을 만드는데 나머지 시간을 보낸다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 몇 분의 면접만으로 첫인상 정하고 그 첫인상을 바탕으로 질문과 평가를 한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I see here you left a good position. 당신이 이전 at your previous job이니까 이전 직장에서 좋은 포지션, 직책을 두고 나왔네요. 당신은 must be pretty ambitious. 꽤 야망이 있는 사람이겠네요. 그쵸? 아니면 you must not have been very committed. 그 당신은 그다지 헌신적이지 않았음에 틀림없겠네요. Must have pp 나와 있죠. 과거에 100% 확실한 확신을 얘기하죠. 뭐뭐이었음에 틀림없다. 처음 몇 분 가지고 이렇게 단정을 짓고 그 단정 지은 것의 정보를 찾고 그리고 나서 질문을 정한다라는 거죠. 표현을 한다라는 거죠. 그럼 이걸 뭘 의미하냐? This means that 명사의 접속사 that이고요. 인터뷰어들이요 can be prone to 해서 나오죠. 지금 be prone to 무슨 뜻이야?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뭐뭐 하기 쉽다.
뭐 하기 쉽습니까? 그렇지. 여기 overlooking 들어가죠. 간과하다라는 뜻이야. 간과하기 쉬워. 뭐 ignore도 괜찮고요. neglect 아니면은 간단하게 miss도 괜찮아. 뭘 놓치기 쉬워? 중요한 정보를 놓치기 쉽다는 거죠. That 어떠한 정보냐? That would clearly indicate 확실히 보여줄 수 있는 정보. 무엇을요? 그 사람이 this candidate, 이 지원자가 actually the best person to hire. hire 하기에, 그죠? 채용하기에 가장 베스트한 사람인지를 보여줄 수 있냐 없냐. 보여줄 수 있는 그것은 그러한 아주 중요한 그 정보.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아닌지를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 정보를 간과하기 쉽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좀 더 구조화된 접근, structured PP 형태 뒤에 있는 명사 꾸며줍니다. 뭐와 같은 like, 콤마 콤마 여기까지네. 동사는 are 여기 있어. 그러니까 obtaining sample, 차라리 샘플을 받거나 그 지원자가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지 그 지원자의 어떤 work, 업무 샘플을 확보를 하거나 아니면 asking, 물어보거나 how he would respond to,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어떻게 대응했습니까? 아주 어려운 그러한 상황에서, 그쵸? 아주 그렇게 어려운 상황, 가상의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을 할 건지를 물어보는, 그래서 그걸 어떻게 대응할 건지를 물어보는 그러한 구조화된 접근이, 구조화된 are dramatically better at, 더 낫다라는 거죠. 뭐 하는데 그 미래의 성공을, 그쵸, 평가하는데 훨씬 더 낫다라는 거야. With a nearly threefold 하면 3배야. 거의 3배의 이점으로. 뭐보다? 전통적인 인터뷰보다. 확증 편향에 대한 얘기를 지금, 그렇지, 면접 보는 것을 비유로 이야기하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처음 몇 분의 상호작용을 기반해서 그것에 확인하기 위한 근거를 찾고 질문을 하는 것. 이게 그 지원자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간과하게 되는 거죠. 오케이. 주제부터 다시 살펴볼게요. 주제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The impact, 영향이죠. 이 확증 편향이 우리 결정, 의사결정에 미치는 영향. 그래서 빈칸으로 나올 만한 부분, 이 부분도 괜찮고. 그죠? 특히나 justify, 정당화하다라는 단어 좋고요. 정당화하다라는 단어는 confirm, 혹은 defend 이런 단어들로 바꿔 쓸 수도 있죠. 또 빈칸이 괜찮은 부분은 아까 우리 예시에서 들어가 있는 부분. 그래서 그쵸? 뭐를 기반으로 하냐? Based on first few moment. 그냥 처음 인상 거기. 그래서 여기보다 더 중요한 부분이 이거죠. 그 첫인상을 확증하기 위해서. 그쵸? 내가 그 정보를 선별적으로 택해서 질문들을 표현을 하는 거, 이 부분도 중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 어휘 한번 다시 볼게요. biased 다시 한번 중요. 처음부터 가보자. 여기 partial biased 어휘 나올 수 있죠. consistent with. 그 다음에 또 minimize, 손실 최소화하는 거. sensible 합리적이다 라는 뜻이고요. defend 나올 수 있죠. 그쵸? 그 다음에 likely 다시 한번 imbalanced도 좋고요. 여기서 나오는 클래식이라는 거는 traditional 전통적인 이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또 여기 initial 초기의 인상을, 그죠? 이 부분도 괜찮고 그리고 overlooking 간과하다, ignore, neglect, miss 이런 단어들 바꿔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advantage 이런 단어, 그 다음 better 더 낫다라는 것까지 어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빈칸하고 어휘로 나오면 가장 좋을 만한 글이에요. 다시 한번 내용 정리해 봅시다. 확증 편향에 대해서 얘기했고요. 편향된 옵션을 선택할 때 이를 정당화할 정보를 찾는 거. 그래서 자신의 편견을 강화하죠. 전통적인 면접은 한계가 있어. 잠재의식적 결정을 내리고 첫인상에 대한 증거를 골라서 질문을 하니까 중요한 정보를 놓칠 수도 있죠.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 구조화된 면접의 필요성 이렇게 정리하고 네, 끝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